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열대야로 잠 못 이루던 어느 여름밤,
선우야. 도연이 그놈은 아직도 회사 가서 샀던 주식 주가 올라가나 들여다보고 전전긍긍하고 있다니.
딸아이에게 무심히 던진 이 한마디가 그날 이후로 딸과 제 사이를 서늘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자식들과 대화를 하면서 혹시 부모인 우리도 모르게 자식에게 아무렇지 않게 꺼내는 한마디로 고스란히 자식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나요? 또는 무심했던 나의 말로 인해 자식이 화를 내고 함께 다투게 되는 불편한 상황을 겪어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뱉은 말들은 당연히 자식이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뱉는 말이란 것을 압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기엔 부모의 걱정 같고 사랑 같고 관심 같아 보이지만 이러한 말들을 뱉게 됨으로써 자식의 마음을 한순간에 닫게 하고 심지어는 부모를 우습게 보이게 만든다는 걸 많은 분들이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손주를 돌봐주면서도 순간의 말로 자식이 부모인 우리를 우습게 볼 수도 있는지, 또는 아무 생각 없이 내뱉은 한마디가 왜 자식을 소름 끼치게 만드는지, 그리고 순위로도 매겨지지 않는 가족의 소중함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오늘의 새로운 레시피 만들기, 희망 레시피와 함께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내가 너 키울 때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내가 네 애까지 다 돌보고 있네.
손주를 돌보며 터져나왔던 말. 이 말은 부모님 세대인 사람들은 흔히들 하기도 했던 말입니다. 나의 소중한 자식이 커서 독립을 하고 한 가정을 꾸려 또 다른 생명을 낳아 다시 사회로 발돋움하기 위해 우리 조부모의 도움은 소중한 자식에게 너무나 큰 도움인 것을 알기에 두 손 걷어붙이고 자녀에게 도움이 돼주고자 했지만 마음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무더운 열대야에도 새벽에 일어나 손주의 분유를 타고 기저귀를 갈고 땀에 흠뻑 젖은 채 달래가며 재우는 일은 그 어떤 회사에서 주가 올리는 일보다도 훨씬 고된 노동이니까요.
고마움이 부담감으로 바뀌는 순간. 오십 대의 선자 씨는 얼마 전부터 맞벌이를 하는 둘째 딸 미영 씨를 위해 손주를 돌봐주려 왕래를 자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선자 씨는 한 가지 고민이 생겨버렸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힘듦을 자꾸 자식에게 토로하는 거였죠. 결국 미영 씨도 서운함이 터져 선자 씨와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너랑 이서방이 맞벌이하니. 내가 매일 같이 와서 애 데리고 놀아주고 재워주고 밥 먹이고. 미영이 너도 알지? 옛날부터 일하는 거보다 원래 애 봐주는 게 제일 힘들다고 그랬어.
처음에 미영 씨는 부모님의 노고에 늘 감사함을 표현했지만 이런 엄마의 토로에 터져버리고 어느 날 그만 선자 씨와 부딪히고 말았던 거죠.
엄마, 우리도 힘든 거 알면서 왜 자꾸 내가 다 해준다고 하는 거야? 내가 죄인 같은 기분 들어. 엄마가 해주는 게 고마우면서도 점점 부담스러워진다고.
하지만 선우 씨는 표정이 확 굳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내가 왜 미운 소리를 들어야 되지?
여기서 중요했던 건 엄마인 선우 씨도 딸인 미영 씨도 아기를 갖고 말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선우 씨의 육체적인 힘듦은 누구보다 컸을 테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 말을 자꾸 하게 되면 자식의 마음속에도 결국엔 엄마가 해주는 것들은 결국엔 조건부였구나 라는 마음의 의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도움은 어느새 스스로 지치게 만들고 결국엔 상대방도 나에겐 고마움이 아니라 부담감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트렌드 포인트. 우리는 왜 희생을 너무 드러내면 안 될까요? 저희는 중년의 여러분에게 여기에서 그대로 따라오는 트렌드 포인트 하나를 이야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 즉 자식 세대는 희생을 조건으로 내세우지 말아달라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마음으로부터 오는 행동들로 인하여 부모 세대인 중년과 많이 부딪히기도 합니다. 희생은 감사하지만 그 희생이 부담으로 넘어가는 순간 자식들은 오히려 부모와 거리를 둡니다. 왜 그럴까요?
언젠가 이 희생을 갚아야 할 것 같고 부모에게 늘 죄인이 된 기분이 들고 내가 부족해서 부모가 힘들다는 죄책감을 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에스엔에스에서 남과 비교하기 쉬운 시대엔 더 그렇습니다. 누구네 부모님은 손주 봐주고도 아무 말 안 하고 자식들은 존중해준다는데 왜 우리 엄마는 자꾸 티를 내실까? 이런 비교는 금세 마음속 순위로 매겨지게 될 수 있습니다. 관계 주가를 떨어뜨리는 말. 자식에게 너 키우느라 힘들었다. 내 애까지 봐주느라 죽겠다 등등. 이런 말을 계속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 번째로는 자식은 부모와의 대화에 있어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는 부모님의 이야기를 피곤한 잔소리로 취급하죠. 이러한 일이 반복되고 감정이 쌓이다 보면 결국엔 부모님과의 관계 주가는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관계 주가라는 건 예를 들어 이런 것입니다. 똑같은 말도 어떤 사람에게 들으면 마음이 열리고 어떤 사람에게 들으면 차단하고 싶어지는 법이죠. 이러한 관계를 관계 주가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즉, 부모가 희생을 조건처럼 말하는 순간 자식도 엄마가 날 도와주는 건 결국 내 약점을 쥐고 흔들려는 건가라는 생각에 있어 마침표를 찍고 부모님의 말이 잔소리처럼 들리면서 관계는 멀어지게 됩니다. 왜 자식 세대는 예민할까? 중년 이후 부모님들이 자주 하는 말 중에 왜 그렇게 예민하냐? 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세대는 관계를 순위로 평가당하는 걸 극도로 싫어합니다.
누구네 부모님은 안 그러신다더라.
누구 집은 손주도 부모가 다 돌봐준다더라.
이런 비교들은 자식을 숨막히게 하고 결국엔 쌓이고 쌓여 열대야처럼 짜증이 치솟아 자식들은 이제 부모도 결국 자기 희생을 무기 삼는다고 느끼게 되며 부모님을 피하게 되거나 예민해져서 마찰을 피할 수 없게 되죠. 관계를 지키기 위한 방법.
그렇다면 우리는 관계를 지키기 위해 할 수 있는 행동이나 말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손주를 돌봐주며 힘든 것은 당연한데 말을 하지 말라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나 자신도 지키고 자식과의 거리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오늘의 주제 포인트 함께 레시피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말 속에 계산기를 넣지 마라.
내가 너 키울 때도 힘들었는데 이 나이에 내가 이런 고생까지 해야 하나.
이런 말은 자식에게 갚아야 하는 빚을 만들어 버립니다. 자식들을 도와주는 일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그리고 나의 힘듦을 쉬쉬하고 묻지 말고 표현하세요.
엄마가 은비를 돌봐주고 함께 있는 시간은 너무 행복하지만 가끔은 힘들구나. 육아 시간을 조금은 줄여야 할 것 같아.
솔직하게 얘기하고 표현해야 합니다. 절대 말 속에 계산기를 넣지 마세요. 두 번째, 누가 시켜서가 아님을 표현해라. 자녀의 육아에 왜 중년의 부모가 참여하는 것일까요? 바로 소중한 나의 자식에게 도움이 되고자 참여하는 것 아닐까요? 그렇다면 내가 하고 싶어서 한다라는 프레임을 사용하세요.
내가 힘드니까. 내가 도울 수 있을 때 돕는 거지 뭐.
나는 손주랑 노는 게 좋더라.
이런 작은 표현들이 자식이 죄책감 대신 고마움을 느끼게 합니다. 세 번째, 감정 배출은 다른 곳에서 해라. 힘든 것은 반드시 풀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표출이 자식 앞이 아닌 친구, 지인 혹은 커뮤니티 같은 감정의 안전지대에서 푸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자식과의 관계 주가를 떨어뜨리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유는 스스로를 위한 희생에서 시작되며 그 희생은 결코 타인을 구속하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
요한 고틀리프 피히테. 독일의 철학자인 그는 부모님의 희생은 가장 고귀하고 위대한 것이지만 그 고귀함이 때로는 자식에게 무거운 족쇄가 되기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그의 명언에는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빚처럼 남기지 말아야 한다는 핵심이 담겨져 있었죠.
여러분, 부모가 손주를 돌보는 일은 아마 인생에서 가장 고된 육체 노동일 겁니다. 열대야에도 숨이 턱 막히는 그 한밤중 손주의 울음에 벌떡 일어나 기저귀를 갈고 분유를 타는 부모님의 모습은 세상 어느 가치보다도 높이 평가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 고마움을 억지로 자식의 입에서 뽑아내려 하진 마세요. 때로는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자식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가 되었든 그 마음을 보답하고 싶어하는 마음 또한 항시 가지고 있을 겁니다. 자식을 위해 가장 고귀한 마음으로 가장 값지고 가치 있는 육체 노동을 하는 중년의 부모님에게 오늘의 영상이 조금의 위로가 되기를, 그리고 자식과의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가기를. 희망 레시피는 오늘도 당신의 노고에 깊은 감사와 응원을 그리고 공감을 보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미소 지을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희망 레시피가 함께합니다. 고품격 감성 힐링 채널 희망 레시피.